안녕하세요.
네, 저는 마호가니 킹의 리더이자 인디를 부탁해 진행을 맡고 있는 이말씨입니다. 네, 어제에 이어 이틀 연속 이곳 홍대거리에서 인디 전문 팟캐스트 인디를 부탁해와 서울 프린지 페스티벌이 만나 프린지를 부탁해 특집으로 함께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송라이터 기타리스트 잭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컴파니 바람의 류규현 씨입니다.
이거? 네.
그런 사람이 되자. 남들이 뭐래도 맘 상하지 않는 여유로운 마음과 내 맑은 미소 한치도 잊지 않고 살아야 해. 그런 되자. 그런 그런 사람이 되자. 따뜻한 햇살 잔디밭에 누워 여유로운 콧노래를 부르면서 아무 걱정 없이 해가 보길 바래. 자유 믿음 현실 넘어 믿음 So 나는 알 수 없지만 세상이 어찌 될지 모르지만 하지만 지금 내 삶 속에서는 누구보다 더, 더 충실하기를. 네, 감사합니다.
컴퍼니 바람이 생긴 지는 작년에 프린지 페스티벌 참여하고 이제 그때 같이 한 언니랑 마음이 맞아서 컴퍼니 바람을 작년에 만들었어요.
네.
생활에서의 활동은 이 친구랑 하고요. 잭설이랑.
아.
씨디가 아닌 음원을 일 기가짜리 유에스비에 담아서 판매하고 계시더라고요. 그, 네.
아, <laughs> 예.
이 기발한, 아니 정말 기발하지 않, 않나요?
어, 지금 저희 시대가 어, 음악을 이렇게 돈을 주고 사는 시대는 이제 끝났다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거의 그리고 이제 물리적으로 이거를 이제 갖고서 어, 음악을 듣는 시대도 이제 지났고, 어, 저희 같은 솔직히 어, 인디 가수기 때문에 어, 노출되기가 굉장히 힘들고, 예, 도움도 많이 필요한데, 어, 솔직히 이게 피알이 잘 안 되면 누가 이게 곡을 사주겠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어, 이왕 이 곡을 드리는 거 유에스비 가져가셔서 사용도 하시라고
아.
마음껏 뿌려라.
마음껏 뿌리고 뭐, 예, 지워도 되고 뭐, 예, 그냥 주자라는 마음으로, 예, 그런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이거는 굉장히 지금 우리가 지키려고 하는 어떤 저작권이라던가 아티스트들이 특히 음악 하시는 분들이 지켜내려고 하는 거랑 굉장히 반대되는 입장에 어.
네.
첫 곡은 이제 제목이 그런 사람이 되자라는 곡인데 미공개된 곡이고요. 굉장히 제가 이제 사실 이상적인 이제 그런 마인드셋을 갖고 있어요.
네.
예, 물론 이제 세월이 지나면서 조금씩 뭐 바뀌는 것도 있지만, 어, 제가 뭐 실질적으로 그렇게 살진 못하지만, 어, 그렇게 이상적으로 살고 싶은 그런 이제 작은 소망을 노래로 표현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곡이 위주다 보니까 곡을 따라가게 되죠.
네. 네.
저희가 이제 팔월 삼십일 날 공연하는데 그때는 듀엣이거든요.
네.
곡과는 상관없이 즉흥, 즉흥으로 하는데 그 공식이 있어요.
음. 음.
그 둘만의 공식이.
네. 음.
그 공식에만 충실하게끔 곡의 내용을 막 이렇게 담고 서정적으로 이렇게 담지는 않았어요.
음. 네. 음.
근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담으려고 하죠.
음. 음. 이신가요? 음.
아니, 그 동작이 되게 바람 같다는 거 느껴졌는데 뭔가 현대 무용이라 그러면은 되게 좀 의미가 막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음, 의미가 많을 것 같아요.
네. 근데 없어요.
없어요.
아,
네, 있어 보이는 거예요. 추상화처럼 그러니까 어떤 중심이 있으면 그 중심에서 뻗어나는 그냥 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면 일단 저희가 이 콜라보 공연에서 보게 될 때 어떤 감상의 포인트는 뭐랄까요? 윈도우 미디어 보듯이 어, 그냥 어떤 미학적인 부분들의 어떤 흐름을 즐기는 바람처럼 그냥 어떤 느끼는 어떤 예, 그런 식으로 저희가 감상하면 된다.
그렇죠. 네. 아, 똑똑하시네요. <laughs>
일단 그렇게.
네, 그렇죠.
저희 같은 정말 또 소외당할 수도 있는 이런 인디 아티스트들인데, 어, 이런 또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 정말 여러분들 통해서 이런, 어, 문화가, 어, 점점 이렇게 발전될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네.